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 시승기는 바로 현대차의 엑센트입니다. 그러면 차량 소개 및 외관, 실내 그리고 주행기 순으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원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을 보고 오셨습니다. 엑센트는요, 1994년에 출시를 하여 2017년에 5세대 모델이 출시를 하였고 2019년 12월에 단종이 되었습니다. 단종된 이유는요, 글로벌 시장이 SUV 시장이 급증을 하면서요, 소형차 시장이 줄어들었습니다. 따라서 현대차도 코나 베뉴를 출시하면서 엑센트를 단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외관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는 전면 헤드램프는 전체적인 디자인의 구성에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너무 날카롭지도 또한 부드럽지도 않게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해내고 있습니다. 중앙부 그릴은요, 르노삼성 SM3를 연상시키게 하지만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손상시키지 않아 좋았습니다. 하단부 그릴 및 포크램프의 디자인도 뛰어나 소형차로서 매력적인 분위기를 보여줄 듯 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소나타 및 아반떼를 닮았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차체 사이즈가 작아 조금 껑충한 느낌은 들어도 캐릭터 라인이 살려내 전진감 등이 잘 묻어나 불만을 느끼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타이어와 휠은 15인치 알로이 휠과 185, 60 R15 타이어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다부진 느낌으로 해치백 모델 같은 느낌이 살짝 묻어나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소형차에 어울리는 구성 및 좋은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만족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는 현대차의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계기판의 구성도 상급 모델들과 유사하게 꾸며져 있어 어색함이 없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사이즈도 좋고 몇몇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을 달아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예전에는 최고급형 중형차에서나 볼 수 있었던 구성들이었습니다. 센터 fascia의 간결함은 최근 현대차의 자랑이기도 합니다. 구성도 깔끔하며 AS 시스템과 내비게이션을 달아 편의성에서도 문제도 없었습니다. 공조장치 컨트롤러의 구성도 좋았습니다. 하단에는 아이팟 및 USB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마련되었는데 아이팟을 연결하기 위해 전용 케이블을 사용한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기본 제공을 해주던지 아이팟 기본 케이블을 사용할 수 있도록 수정을 해주면 좋을 듯 싶습니다. 시트는 높이 설정에서 조금 아쉬움이 비춰지긴 해도 쿠션감 등이 좋아 구성 자체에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다른 세단들이 그렇듯 홀드 능력은 좋지 않아도 장거리 운전에서 피로감을 느끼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토트렌드가 시승한 모델은 1.4 가솔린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현대자동차 엑센트 차량 소개 및 외관을 소개 및 외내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주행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센트는 아시다시피 단종 수준을 밟고 있죠. 네, 왜냐하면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SV, 소형 SV 베뉴가 작년에 출시를 하면서 이제 단종을 시작을 했습니다. 거의 단종 수준에 거의 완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초 상반기에는 아무래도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단종된 자동차 시리즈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이걸 올릴 때쯤이면 아무래도 2월쯤에 올릴 것 같은데 지금은 12월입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감기가 살짝 걸린 거예요. 밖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그저께 비가 와가지고 비 온 다음에 지금 그 다음날 촬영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했고, 엑센트는 사실 소형 세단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대자동차에 대표하는 세단 중 하나인데, 이제 아무래도 SV 수요가 좀 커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형 세단이 줄어들고, 예, 소형 SV 수요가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지금 단종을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1.4 가솔린이 탑재된 모델이고요.
운전을 하면서 일단은 느낀 거는요, 소음이 조금 심합니다. 엔진 소음도 너무 많이 들려오고, 그 다음에 이 편의사항들이 <laughs> 별로 없어요. 거의 아까 앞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되게 없어요. 진짜 거의 깡통차라고 생각을 할 만한 거의 깡통차죠. 깡통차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주행을 하면서 지금 우르르르르르르 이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 지금 우르르르르르 막 소리가 크게 들리는데, 아무래도 지금 제가 지금 창문을 모두 닫았는데도 불구하고 또한 지금 액션캠에도 굉장히 약간씩 흔들릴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 드드드드 액션캠 지금 고정대하고 지금 거치대가 드드드드드 하면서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는 시승기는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렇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스티어링 무게감이나 이런 거는 좀 괜찮습니다. 그렇게 막 무겁지도 않고, 다만 이제 여기에는 이 운전석이라는데 이 핸들 높낮이를 사실은 우리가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위아래로. 근데 이거는 안 돼가지고 운전하면서도 시승하면서도 너무 <laughs> 불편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계속 드드드 소리가 나는데 이 점은 아무래도 차량 상태가 조금 그러기 때문에 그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했고요. 그 다음에 엑셀하고 브레이크 무게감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브레이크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동안 시승기를 하면서 굉장히 그렇게 무겁다라고는 느끼지 않았었는데 이 차만큼은 굉장히 밟을 때 조금 힘이 필요하고요. 또한 압력도 꽤 큽니다. 그래가지고 크다는 건 뭐냐면 이제 반응은 그만큼 빨리 반응은 오지만 운전자가 느끼는 이 충격 같은 경우에는 금방 이제 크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엑셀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크게 그냥 세단 탔을 때 세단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무겁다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브레이크랑 엑셀을 밟을 때는 거의 조금 약간 힘을 줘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코너링이나 이렇게 주행하면서 느낀 것들은 그냥 소형 세단에 그냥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다만 이제 가솔린의 특징이 반응, 급발진, 급가속을 했을 때 반응이 빨리 온다라는 거, 그거는 되게 빨리 옵니다, 사실은. 근데 엑센트도 지금 조금 몇 번 해보면 조금 반응이 빨리 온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고요. 근데 운전하면서 이렇게 긴장은 아니지만 조금 불편한 시승기는 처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핸들 위치도 조정이 안 되고 지금 없어요. 지금 뒤져봤는데도 없고, 그 다음에 버튼류나 이런 것도 굉장히 완전 구식이라서 조금 그렇고, 또한 좀 이따가 테스트 영상이 올라갈 텐데 소음도 장난이 아닙니다. 엔진 소음도 그렇게 많이 조금 거슬리는 편이고요. 지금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보면 분명 액션캠이 조금 조금씩 흔들릴 거예요. 이게 보통 그동안 탔던 차들이 이러지는 않았었어요. 이렇게 막 소리가 거슬릴 정도로 이렇게 소리가 안 들렸었는데 이거는 되게 거슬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현재 현대자동차 소형 세단 엑센트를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단종된 차 시리즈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밟아보면 소리만 큰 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그나마 지금 세단에서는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신형 소나타가 지금 그나마 선방을 하고 있어가지고 세단 중에서는 그래서 SUV 시장에 조금 더 계속 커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세단은 그만큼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핀마이크로도 웬만하면 사실 댓글에 이게 잘 안 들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영상기가 몇 개 있는데, 시승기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어우, 너무 거슬려요. 이 외부의 환경과 이 엔진, 또 이 차 소음까지, 어우, 너무 시끄럽습니다. 지금 밟아보면, 사운드만 크지 실제로 체감을 하는 거는 그렇게 막 크게 체감을 와닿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야, 이 드드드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네요. 빨리 주행기를 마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시승기는 처음이야. 아무튼 그렇게 이렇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몰라, 제가 아무래도 짧게 타니까 이런, 그러니까 그 느낀 걸로 지금 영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좀 개인적인 생각이 조금 많이 뭐야, 깜짝이야. 네, 아무튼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마무리 멘트를 하고 현대자동차 엑센트 시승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토트랜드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차 엑센트 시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